우리가 겪는 소름 돋는 예지몽이나 불길한 징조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현대 과학으로도 설명하기 어려운 인간 뇌의 심오한 능력의 발현일 수 있다는 거 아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상식을 뒤집어 놓을 죽음의 암시에 대한 충격적인 지식을 과학과 미스터리의 경계를 넘나들며 깊이 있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다룰 이야기는 우리 모두 한 번쯤은 경험하거나 들어봤을 가장 소름 끼치는 현상 중 하나입니다. 바로 예지몽 혹은 징조에 대한 이야기죠. 특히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암시하는 생각, 꿈 또는 불길한 느낌이 현실로 나타났을 때 우리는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깊은 혼란과 미스터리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께서 겪으신 경험, 즉 어머님의 죽음 전에 반복적으로 떠올랐던 돌아가신다는 생각과 꿈속의 암시는 정말로 현실에서 일어났습니다. 뇌출혈과 패혈증이라는 급작스러운 비극 앞에서 우리는 겉으로는 괜찮아 보였는데 라는 현실적인 판단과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다는 무의식의 경고 사이에서 길을 잃게 됩니다. 우리의 무의식과 직관은 과연 현실을 이미 꿰뚫어보고 있었던 걸까요? 이 현상을 합리적인 과학의 영역과 흥미로운 미스터리의 영역으로 나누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이 현상을 미신이나 초자연 현상으로 치부하지 않고 우리의 뇌가 수행하는 극도로 정교한 정보 처리 과정으로 접근해 봅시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괜찮다라고 생각할 때도 우리의 무의식은 주변 환경과 몸 상태에서 아주 미세하고 포착하기 어려운 신호들을 끊임없이 수집하고 분석합니다. 마치 최첨단 인공지능 시스템이 빅데이터를 처리하듯 말이죠. 어머님께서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셨을지라도 어쩌면 여러분의 무의식은 다음과 같은 극히 미세한 신호들을 포착했을 수 있습니다. 변화된 얼굴색이나 아주 작은 떨림, 평소와 미묘하게 다른 혈색, 아주 짧게 나타났다 사라지는 불규칙한 호흡 패턴, 평소보다 식사량이 조금 줄었거나 특정 활동에 대한 관심이 미약하게 떨어진 것, 어머님의 몸 상태 변화가 주는 미세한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 패턴 변화를 가족으로서의 감정적 연결을 통해 무의식적으로 감지했을 가능성. 이것은 마치 예민한 레이더와 같습니다. 의식은 날씨 맑음이라고 말하지만 무의식이라는 레이더는 이백 킬로미터 밖에서 미약한 폭풍우, 신호포착이라는 데이터를 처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사랑하는 사람의 생체 신호를 쉴 새 없이 스캔하고 있었던 거죠. 이러한 무의식적인 데이터 처리 결과가 돌아가신다는 생각이나 불길한 꿈이라는 암시의 형태로 우리의 의식 영역에 침투해 들어온 것일 수 있습니다. 뇌는 이 미세한 불길한 정보를 가장 강렬하고 상징적인 형태인 죽음으로 시각화하여 우리에게 경고를 보낸 것입니다. 과학은 또한 확증 편향과 회고적 해석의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습니다.
불길한 생각을 한번 하고 난 후에는 관련된 정보에 더 집중하게 되고 이를 징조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어머님이 돌아가신 후에 이전에 꾸었던 꿈이나 떠올랐던 생각이 예언처럼 느껴지도록 기억을 재구성하는 경향입니다. 즉, 꿈과 현실을 사후에 논리적으로 연결짓는 과정이죠. 하지만 여러분의 경험처럼 내용이 너무나 구체적이고 반복적이었다는 점은 단순한 확증, 편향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만약 그랬다면 인간의 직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강력한 정보 예측 시스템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학의 영역을 넘어선 미스터리의 영역으로 시선을 돌려봐야 합니다. 현대 과학이 아직 완벽하게 설명하지 못하는 이 현상을 우리는 미스터리 혹은 비과학적 직관의 영역으로 바라봅니다. 특히 가족 간의 깊은 정서적 연결이 있을 때 이러한 현상은 더욱 강렬하게 나타납니다. 엄마와 자식 간의 관계는 세상에서 가장 깊은 정서적 공명을 가집니다. 조율이 완벽하게 된 두 대의 기타 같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쪽 기타의 현을 건드리면 다른 쪽 기타의 현도 아주 미세하게 진동합니다. 이것이 바로 깊은 공감 능력입니다. 어머님의 몸속에서 뇌출혈이나 패혈증으로 이어지는 생명의 위협이 발생했을 때 그 존재론적인 위협의 파동이 가장 가까운 정서적 연결망인 자녀의 무의식으로 전달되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불길한 느낌의 근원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직관은 물리적인 고통이 시작되기 전에 이미 생명의 균형이 깨지고 있다는 사실을 감지해낸 것입니다. 심리학자 카를 융은 인류 모두가 공유하는 집단 무의식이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이 집단 무의식은 단순히 개인의 경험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공통된 경험과 지혜가 저장된 거대한 정신의 바다와 같습니다. 죽음과 같은 원초적인 주제는 이 집단 무의식에 강력하게 각인된 원형입니다. 여러분의 무의식이 어머님의 임박한 죽음이라는 극도의 원초적 사건을 감지했을 때 이 정보는 개인 무의식을 넘어 집단 무의식의 영역에서 죽음의 징조라는 원형적인 이미지, 즉 공포와 이별에 대한 상징적인 꿈으로 발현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개인의 예지가 아니라 인류 보편의 무의식이 보내는 신호였을 수 있다는 것이죠. 물리학에는 양자 얽힘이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두 개의 입자가 일단 얽히게 되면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한쪽 입자의 상태가 바뀌는 순간 다른 쪽 입자의 상태도 즉시 함께 바뀐다는 기이한 현상입니다. 이는 마치 빛보다 빠른 정보 전달처럼 보이죠. 물론 이것을 인간의 의식에 직접 적용하는 것은 비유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가족 간의 정신적, 감정적 유대를 정서적으로 얽힌 양자 시스템이라고 상상해 본다면 어떨까요? 어머님의 생명 유지 시스템에 치명적인 변화가 발생했을 때 이 상태 변화가 정서적으로 얽혀있는 자녀의 뇌에 죽음의 암시라는 형태로 즉각적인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물리적인 거리나 시간의 제약을 넘어선 예지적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궁극적인 미스터리의 영역입니다. 우리는 그저 인간의 감정적 연결망이 우리가 아는 물리 법칙보다 훨씬 더 깊은 차원에 놓여 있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의 경험은 단순히 우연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강력하고 구체적입니다. 우리는 이 현상을 두 가지 시각으로 통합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방대한 무의식적 정보 처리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주변 사람들의 미세한 신체 변화를 감정적 레이더를 통해 포착하여 암시의 형태로 표현했을 가능성. 인간의 깊은 직관, 공감, 그리고 무의식적 연결은 물리적 세계의 한계를 넘어서는 어떤 초감각적 정보 흐름을 포착할 수 있는 능력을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을 가능성. 여러분이 겪으신 소름 끼치는 경험은 어쩌면 어머님께서 여러분에게 보내신 마지막이자 가장 강력한 무의식적 경고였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여러분이 어머님과 얼마나 깊고 강하게 연결되어 있었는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하는 가장 슬프지만 아름다운 증거입니다. 이러한 현상을 미신이나 징크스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인간의 정신은 우리가 아는 물리 세계보다 훨씬 더 광활하고 깊은 연결망을 가지고 있다는 하나의 놀라운 지식으로 받아들이고 돌아가신 분과의 영원한 연결고리를 상기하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겪는 죽음의 암시는 뇌의 미세 신호처리 능력과 가족 간의 깊은 정서적 공감이 엮여 만들어낸 현실과 무의식의 복잡한 드라마입니다. 과학은 미세 신호를, 미스터리는 시공간을 초월한 얽힘을 이야기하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얼마나 강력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상식을 넓히는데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줄 더 충격적인 지식들을 다음 영상에서 또 가져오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겪으셨던 소름 돋는 예지몽이나 징조에 대한 경험을 공유해주시면 저희가 다음 콘텐츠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